게이득. 게이득, 게이득. 아, 그만해. 이제 그거 우려, 그만 우려 먹으세요. 먹어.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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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저희 이번에 와인 페어 행사를 하는데 거기에 홍보 영상으로 촬영을 하라 그래서 가는데 시음을
맞습니다. 시음, 시음해도 된대요. 어, 안주도 사도 되나?
예.
<laughs> 저 람쥐가 또 여기 출연하게 됐어요. 제 전용 채널로 그냥 <laughs> 해야 될까봐요, 이거는.
와.
오늘 제가 찍게 된 컨텐츠는 바로 레뱅드매일 샵 와인 리뷰 영상입니다.
콘텐츠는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비록 안 쓰지만 와인 맛 비교를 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우선은 제가 오늘 맛볼 와인은 이거. 이거 지금 구매 못하세요, 여러분. <laughs> 저희 매장에서 다 팔렸대요. 대박이죠? 레드 와인, 뱅뚜, 뱅뚜. 아우, 써. 얘 써. 아우, 써. <laughs> 너무 써요, 여러분. 아우, 써. 얘는 근데 딱 먹자마자 그 포도향이 딱 느껴지긴 해요. 얘가.
음.
근데 이제 뒤에 가면 이제 쓰긴 하는데, 근데 아까 살짝 먹어봤는데 루밍 피디랑 저랑 완전 취향이 달랐어요. 루밍 피디는 이 포르타 식스가 더 맛있다고 하고, 저는 이 레드 와인이 좀 더 제 취향에 맞는 것 같아요. 포르, 뱅뚜, 뱅뚜.
뱅뚜.
이름 뭔가 귀엽잖아요, 뱅뚜. 이거는 포르타 식스. 그래서 제가 먹어볼게요, 일단. 아우 셔, 아우 셔, 아우 셔. 레몬즙, 레몬 착즙. 저의, 제가 생각하기에는 너무 셔요. 아우, 입맛을 아주 그냥 돋궈주는데, 그래도 저는 얘 너무 셔가지고 딱 먹자마자 그냥 약간 언니가 계속 홍초 홍초 얘기했잖아.
음. 아, 홍초.
음, 그런 입안이 막 뭔가 그런 게 있는데, 얘는 그냥 기본적인 정석 레드 와인?
홍초 맛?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서 저의 두 가지 와인 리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짠, 짠. 자, 저 이렇게 해가지고 저 혼자 이제
응.
짠.
아, 네.
아, 술 처음 먹네.
어떠세요?
음, 괜찮은데?
어때?
음, 그치? 진짜 맛있지?
어, 이, 이게 뭐, 뭐야 근데 이게?
짤 달짝지근하지?
포르타식스.
너무 고급지고 풍미가 너무 입안에 있는 풍미가 이게 와인 이름이 뭐라고요?
음, 음. 그쵸, 그쵸, 그쵸. 약간 사과향 나지 않아요? 포르타식스?
포르타식스.
네.
약간 핫식스랑 <laughs> 비교해보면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요. 편집, 편집 좀 해주시고. 하나, 둘, 셋. 좀 드라이한, 드라이한 감이 많이 없어서 목 넘김도 되게 괜찮은 것 같고 먹고도 입안이 되게 깔끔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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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그 알코올이 또 살짝 느껴지면서 아까 술을 먹는구나라는 느낌도 들 정도?
가볍게 먹기 좋죠. 음. 음.
색깔도 되게 이쁘고 이 병도 진짜 약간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음.
병이 색깔이.
맞아요. 이게 뭐 유명한 작가분께서 그리신 일러스트라고.
어, 어 되게 비싸 보이는데 금액은 얼마, 얼마 정도 되죠?
얼마로 보이세요?
한 십만 원?
음, 그 정도 값어치가 되죠, 맛이. 그쵸?
어, 아, 너무 고급진 맛이어서.
그치만 단돈 만 원.
만 원이요?
네, 만 원 금액대.
어, 당장 사러 가야겠네요.
그쵸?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진짜.
근데 그 정도, 근데 진짜 가성비 짱인 것 같아요. 진짜 맞아, 분위기 낼 때도 좋을 것 같고 젊은 커플분들이 드실 때 딱 정말 제격일 것 같습니다.
어,
그쵸?
어, 진짜.
아, 괜찮으신 거죠?
예.
어, 치기가.
취하셨는데요?
네, 아, 네, 치기가.
아, 이, 이 와인의 분위기에 취해버렸네요.
어머, 어머,
어머,
진짜.
어머, 어머, 어머.
어마어마.
어머, 어머.
그렇죠. 저희 그리고 또 이 view가, 사무실
어머,
뷰가, 이야,
view가 장난이 아니고
장난
어머, 어머.
진짜.
아니죠?
진짜 와인과 함께하면 진짜 저녁에 오면 진짜 추천드려요, 추천.
아.
저녁에 오실 생각 있나요? 여기를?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나 살짝 섞어 먹어봐도 되냐?
응, 한번 먹어봐.
여러분, 여기 와인도 화이트 와인과 레드 와인 소맥처럼 드실 수 있어요.
요즘
요즘 요게 엠지 세대들의 유행입니다.
네, 네. 그쵸. 로제 와인.
예, 로,
일명 로제 와인.
로제가
로제 와인.
그쵸.
유행이잖아요,
맞아요,
로제, 로제가
요즘.
맞아요. 이제
이제
로제 파스타, 로제 와인.
마리오에서 시작한, 어, 그쵸. 마리오 로제. 그쵸. 벨라스.
한번 잔 털어보겠습니다.
네. 괜찮지?
어,
훨씬 낫지?
진짜?
어때, 어때?
이게 레드의 강렬함과 화이트의 부드러움이 조화되면서, 예.
그쵸, 그쵸. 괜찮은데요? 응, 훨씬 괜찮아요.